우와, 완전 중국 같아. 여기입니다. 저 시로 시켰는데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대박이다. 와, 진짜 맵다.
Chuyển thẳng ngân hàng rồi hả? Vậy em đi về. Mày biết nhỏ này không? Nhỏ này đang hot lắm. Tao biết mà tao gặp qua nhỏ.
땀봐. 우와, 진짜 바로 앞에서 내려요. 완전 앞인데?
Start spreading our longing to stray. I wanna wake up.
저는 이제 칵테일 마시러 갈 거예요. 오, 시원해. 와, 천국이다. 호텔 안에 디올이 있어요. 아, 대박. 오, 신기해. 완전 쩔었다, 지금. 오, What would you like to set? Here? Here. Thank you. 이렇게. 여기 분위기 진짜 좋다. 여기 약간 요런 분위기인데 저 말고 아무도 없어요. 근데 밖에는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여기가 아직 덜 유명해서 그런가 봐요. 요거랑 감자칩을 줬어요. 요런 걸 시켰습니다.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고 watermelon 뭐 이런 거 좀 상큼한 거 들어가 있길래 시켰어요. 진짜 맛있는데 도수가 좀 셀 것 같아요. 꿀맛이 진짜 확 나는데? 맛있다. 하나 더 시켰습니다. 요. 9시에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전 이제 아까 페이 했던 거 있잖아요. 그쪽으로 갑니다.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가 빙수집인데 밥이랑 죽 같은 것도 판대요. 그래서 늦게 여는 것 같아요. 저 망고 빙수를 시켰습니다. 저는 해장하러 왔습니다. 요게 뭐? 안녕.
지금은 11시 24분입니다. 저는 이제 나갈 준비를 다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제가 이번에 워치 충전기를 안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강제로 워치를 붙여서 요거를 이렇게 해줄 겁니다. 너무 허전해. 오늘 가방은 요거 썸웨어버터 가방 들고 갈 거고요. 오늘은 머리를 풀 감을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어제도 머리가 완전 쩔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요렇게 똥머리가 나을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해봤습니다. 그러면 전 이제 나가볼게요. 안녕! 오늘의 OOTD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런 멜빵 스커트랑 이것만 단독으로 입긴 좀 그래가지고 이런 카고 팬츠를 입었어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보면 리본이 있거든요. 그래서 셔링을 잡아가지고 입는 거라서 얘가 리본이 엄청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슬쩍슬쩍 보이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줬고 가방은 아까도 말했듯이 썸웨어버터 거, 그리고 이 브라탑은 베리시 제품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OOTD 설명 끝이고 저는 진짜 나가볼게요. 안녕! 배고파요. 옥토퍼스 카드 충전도 다 해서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진짜 너무 더워요. 여기 완탕면이 맛있다고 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와, 미쳤어요. 완탕면 나왔습니다. 밥 다 먹고 이제 저는 제니 베이커리로 갑니다. 여기서 걸어서 5분인가 그래요. 제니 베이커리 도착했어요. 근데 줄이 아예 없는데? 이거 맞아? 메뉴는 이렇게 있는데 뭐가 제일 유명하죠? 11번인가?
이렇게 샀습니다. 마카다미아 2개랑 그냥 일반 쿠키 하나 구매했어요. 이렇게 사고 저는 잠깐 카페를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기계가 쓰는 걸 까먹어버려가지고 잠깐 기계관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카페를 왔습니다. 여기 약간 브런치 카페인가 봐요. 원래 가려던 카페가 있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눈앞에 보이는 데 들어왔거든요. 땀 보이냐며. 요거 필수. 더운 나라 여행 필수템. 젤라또 와플 시킨 거 나왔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이걸로 시켰습니다. 코코넛 젤라또. 젤라또는 팔았으면 좋겠어. 젤라또가 너무 맛있어. 저 계산할 때 직원분한테 유튜브 채널 따였어요. <laughs> 아, 웃겨. 저 제니 베이커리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숙소가 근처거든요? 딱 숙소 들렀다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請使用升降機。Would the passenger with baggage please
초이홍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무지개가 있어. 여기로 나가면 됩니다.
맞네, 여기. 저기가 주차장이거든요? 저 위로 올라가면 된대요. 여기가 그 초이홍 아파트라는 거. 근데 지금 곧 있으면 철거한다고 해서 저렇게 되어 있대요. 헉, 예쁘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다. 우와. 아, 이쪽으로 찍으면 아직 저게 안 씌워져 있어가지고 괜찮나 봐요. 이쪽으로 찍으면 요게 보이고. 와, 엄청 덥다. 여기가 완전 땡볕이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와, 여러분. 저기 진짜 더워요. 근데 예쁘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너무 더워서 선풍기 소리가 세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익청 빌딩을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초이홍 갔다가 익청 갔다가 센트럴 가는 약간 한 바퀴 도는 거거든요. 그래도 뭔가 그렇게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그리고 저 몸에 김이 생겼어요. 여기 보니까 김이 생겼더라고. 선크림을 열심히 발랐는데도 이래. 저 이제 가볼게요. 와, 진짜 땀에 쩔었다. 아, 홍콩 진짜. 근데 진짜 잘못하면 더위 먹으니까 꼭 돌아다닐 때 물 마시면서 돌아다녀요. 저도 가방 속에 생수 한 병씩 꼭 있거든요. 다 먹으면 새로 사가지고 계속 먹고 있어요. 안 그러면 진짜 그냥 돌아다니다가 너무 어지럽고 속이 되게 안 좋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거나 양산이랑 물을 꼭 챙겨 다녀야 될 것 같아요. 환승하러 왔습니다. 여기다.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별로 없어요. 우와, 완전 어둡죠? 와. 저는 이제 사진 다 찍고 갑니다. 밥 먹으러. 오늘 저녁은 마라샹궈를 먹을 거예요. 홍콩에 있으니까 매콤한 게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그런 걸 먹었는데 솔직히 어제 먹은 거 막 맛있진 않았어가지고 오늘은 샹궈 먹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서 밥을 먹을 겁니다. 찾았다. Thank you. 여기로 주문하는 건가 본데요, 여기도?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뜨거운 차야. 지금 너무 힘들어서 음료를 2개 시켰거든요. 코카콜라 제로랑 여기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자리가 꽤 넓은데 사람이 없어요. 너무 좋아. 여러분, 마라샹궈 시켰는데 양 대박이에요. 여기 제 손이거든요. 제 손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근데 <laughs> 해주세요. 저 진짜 열심히 먹었어요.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그냥 이렇게 남기고 갑니다. 이건 너무 양이 많아. 밥 다 먹고 나오니까 완전 어두워졌어요. 되게 예쁘다. 그냥 정처 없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와, 너무 시원해. 이렇게 사서 이제 숙소를 가겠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숙소 가서 쉬려고요. 예쁘다. 이렇게 다 챙겨놓고 저는 이제 아침 먹으러 갑니다. 왜냐하면 오늘 1시 비행기인데 지금 8시거든요. 그래서 9시까지 먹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왜 아직 안 닫았냐면 여기에 있는 것도 몇 개는 옮겨 담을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메고 있는 요 가방에 있는 것도 갔다 와서 넣을 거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서 이렇게 편하게 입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었어요. 요거 셔츠랑 바지는 몽돌 제품이고 안에 브라탑은 베리시 제품. 아예 가방을 들고 가지 말까 했는데 가방을 안 들고 가기에는 또 짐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갔다 올게요. 그럼 안녕! 오늘도 덥겠죠? 어저께 마라샹궈를 먹었더니 많이 부었어요. 오늘도 트램 타고 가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저는 요거랑 요거를 시켰습니다. 62 홍콩달러. 밀크티 시킨 거 나왔어요. 이거 토스트 시켰습니다. <gasps> 맛있겠다. 그리고 이거 진짜 빨리 나와요. 색깔. 아, 이거 뿌려 먹으래요. 뿌리면 이런 느낌. 약간 물엿 같아요. 뿌리니까 겁나 맛있어. 밥 다 먹었고 저는 근처에 타이청 베이커리 있어가지고 거기로 갑니다. 에그타르트를 첫날밖에 못 먹어가지고 에그타르트 사 먹을 거예요. 진짜 바로 앞에 있다. 아침부터 너무너무 배고프다. 아따.
이렇게 짐을 다 챙겼고 숙소 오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머리 푸는 것보다 그냥 묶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묶었습니다. 근데 이 모자에는 머리 묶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그럼 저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홍콩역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체크아웃 please.
Check out? Sure. Thank you.
이렇게 우버 불러서 홍콩역까지 갑니다. 원래 버스도 가고 페리도 가는데 짐 들고 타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택시를 불렀어요. 왔다. 홍콩역 도착. 땀 안 흘리는 귀국길 let's go. 조고를 타러 갑니다. 7분이나 남았어. 엥? 열차가 바로 오네? 저는 여기에서 타겠어요. 공항 도착. 출구에서 내리면 바로 체크인 카운터도 나와요. 너무 좋은데? 귀여워. 이거 귀엽다. 이것도 귀엽다. 요렇게 시켰습니다. 커피를 사서 이제 게이트로 갑니다.